육회를 무쳐 먹어봐야 되겠어요. 금방 해놔 핏물이 별로 안 나오네. 꽁 대신 닭이라고 사과가 시들시들한 거 있는가 썰어놨어요. 땡초도 있던 거 좀 넣고요. 꿀은 작년에 받은 꿀, 고추장, 설탕, 마늘, 후추 뭐 있는 대로 넣으면 됩니다. 계란 뭐 노란자만 쓰니까. 고추장, 땡초, 간장, 꿀, 설탕, 마늘, 후추 그래놓고 들이 섞어서 소고기 무쳐가지고 먹으면 됩니다. 아, 땡초가 너무 많이 넣어서 또 매운 게 뭔지 모르겠네. 간장은 간을 봐가미 넣고 마늘, 꿀을 어느 정도 됐네요. 파도 안 되고 썰어 넣고요. 핏물을 닦은 육회에다가 아, 땡초를 4개를 썰어 넣었더니 뭐 얼큰하다. 맛있네. 이래 무쳤으면 다 됐어요. 맛있다. 야, 꽁 대신 닭이라고 사과 있는 거 찌그레기 썰어 넣었어. 배를 살라니. 배 사 먹는 돈이면 배 사 먹는 돈이면 육회를 한 번 더 사 먹지.
이렇게 해서
배 하나 10,000원. 맛있다. 저번에는 간장 양념 맛있다. 냉이다가도 이렇게 비벼가지고 먹어요.
아이, 사과 맛있다. 겨울에 그 지글지글한 게 그거 놔뒀더니 얼마나 단지 사과가. 그리고 양념간장에다 꿀을 넣었더니 아주 맛있네.
더 많은 것 같은데.
아이, 더 많이 줬어. 많이 드셔. 야, 냉이다리 비벼가지고 먹어봐.
이 고추,
땡초 내가 4개 썰어놨어.
다 무친 거나?
어, 장 내가 양념장 만들었잖아. 꿀을 그 따로 넣었더니 뭐 달달하네. 아유, 맛있다. 이렇게 맛있습니다. 아, 배가 안 들어가도 그 사과하고 냉이 넣어놓으니 왔다네. 냉이 가지고 왔다요. 이래 놓으니. 아, 냉이 맛있다.